여러분, 매달 십오 일이나 말일쯤에 스마트폰에 뜨는 이 알림 참 기분 좋으시죠? 땡땡 이티에프 분배금 십오만 원 입금. 이 맛에 커버드콜 투자하고 이 맛에 고배당주 모으는 거 아니겠습니까? 역시 배당금이 최고다. 이대로 십 년만 모으면 파이어족 가능하겠다라는 행복한 상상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잠깐만 멈춰보세요. 혹시 배당금 알림을 확인하고 나서 여러분이 전체 계좌 잔고도 확인해 보셨나요? 이상하게 배당금은 꼬박꼬박 들어오는데 내 총 자산은 제자리 걸음이거나 오히려 야금야금 줄어들고 있진 않으신가요? 이건 마치 이런 상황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백만 원 주고 샀습니다. 매일 거위가 황금알을 한 개씩 낳아줘서 기분이 좋았죠. 그런데 한 달 뒤에 거위를 자세히 보니 거위가 점점 홀쭉해지다 못해 뼈만 남았습니다. 알고 보니 이 거위는 황금알을 낳는 게 아니라 주인이 안 볼 때 자기 살점을 조금씩 떼어내서 금색칠을 한 뒤 여러분께 바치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이 소중한 노후자금, 그 연금 계좌를 소리 없이 녹여버리는 좀비 이티에프. 이 좀비 이티에프들의 특징 세 가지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여러분은 십 년 뒤에 황금알은커녕 뼈만 남은 거위 사체만 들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가장 과학적이고 명확한 증거입니다. 바로 순자산가치 장기 우하향입니다. 주식 초보자분들은 주가만 봅니다. 하지만 고수들은 반드시 순자산가치를 봅니다. 순자산가치는 쉽게 말해 이 이티에프가 가진 순수한 몸무게이자 골밀도입니다. 자, 비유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강남에 십억짜리 아파트를 사서 월세를 내놓았다고 칩시다. 매달 월세 삼백만 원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일 년 뒤에 보니 아파트 건물벽에 금이 가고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아파트 시세가 칠억으로 떨어졌습니다. 여러분은 월세 삼백만 원 받았다고 좋아하실 건가요? 아니죠. 월세 몇 천만 원 받는 동안 내 자산 가치가 삼억이 증발했는데 이건 명백한 손실입니다. 자, 이티에프도 똑같습니다. 분배락이라는 개념을 우리는 이미 배웠습니다. 이티에프가 배당금을 지급하면 그 금액만큼 이티에프의 몸값은 강제로 깎여나갑니다.
정상적인 우량 이티에프라면 시간이 지나면서 운용 수익을 통해 이 깎여나간 살점을 다시 채워 넣습니다. 몸무게가 칠십 킬로그램이었다가 배당으로 일 킬로그램 빠져도 다시 수익을 얻어서 칠십 킬로그램으로 복구하는 식이죠. 하지만 장기 우하향, 우하향 이티에프들은 이 복구 능력이 없습니다. 칠십 킬로그램이었던 놈이 배당 주고 육십구 킬로그램가 됐는데 다음 달엔 육십팔 킬로그램, 그 다음 달엔 육십오 킬로그램이 됩니다. 겉으로는 시가 배당률 십 퍼센트라는 화려한 옷을 입고 있지만 속은 골다공증에 걸려 뼈가 녹아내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계좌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인데 배당 십 퍼센트 받았다고 좋아하고 다니, 좋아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지금 할부로 원금 돌려받기 게임을 하고 계신 겁니다. 두 번째 신호는 부실한 기초자산과 무리한 배당률의 미스매치입니다. 많은 분이 커버드콜이니까 괜찮아, 옵션 프리미엄으로 주는 거니까 안전해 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명심하세요. 커버드콜도 결국 주식 기반 상품입니다. 건물의 기초공사가 엉망인데 그 위에 금테를 두른다고 건물이 튼튼해질까요? 예를 들어 봅시다. 나스닥 백이나 에스앤피 오백처럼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지수를 기초자산으로 삼는다면 분배락으로 순자산 가치가 조금 깎여도 지수 자체가 오르면서 그 구멍을 메워줍니다. 이게 우리가 추구해야 할 건강한 투자입니다. 문제는 기초자산 자체가 비실비실하거나 변동성만 크고 우하향하는 자산을 기반으로 할 때 발생합니다. 운용사는 투자자를 유혹하기 위해 연 십이 퍼센트 확정지급 같은 무리한 공약을 겁니다. 시장이 하락할 때 기초자산은 이 퍼센트 떨어지는데 배당금 주느라 순자산 가치는 또 일 퍼센트 깎입니다. 반대로 시장이 조금 오를 때는 커버드콜의 구조적 한계 때문에 상승폭이 제한됩니다. 하락할 때는 같이 처박히고 상승할 때는 못 올라가는 구조. 여기에 무리한 배당까지 얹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티에프 운용사는 약속한 배당금을 주기 위해 여러분의 원금을 헐값에 매각하기 시작합니다. 이건 투자가 아니라 자본의 잠식입니다. 뷔페에 갔는데 먹을 음식이 없어서 식당 주인이 의자와 탁자를 팔아서 손님에게 환불해주는 꼴입니다. 그런 식당이 오래 갈 수 있을까요? 절대 안 됩니다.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장기 우하향 이티에프, 즉 여러분이 연금을 녹이는 좀비 이티에프의 세 가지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순자산 가치의 차트를 봐라. 주가가 아니라 본질 가치가 우하향한다면 즉시 탈출하라.
기초자산이 우상향하는가? 체질 자체가 허약한 놈에게 고배당을 기대하는 건 욕심이다. 세 번째는 분배금의 출처를 확인하라. 세이브로를 통해 내 원금을 돌려받고 있는 건 아닌지 감시하라. 투자에서 가장 무서운 건 하락이 아니라 잠식입니다. 하락은 언젠가 반등하지만 잠식된 원금은 절대로 스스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배당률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라는 숫자의 마법에 걸려 여러분이 소중한 노후 자금이 녹아내리는 것을 방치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여러분의 계좌를 열어보세요. 그리고 오늘 배운 세 가지를, 세 가지 잣대를 들이대 보십시오. 혹시 내 이티에프가 좀비처럼 느껴진다면 지금이 바로 전략을 수정해야 할 골든타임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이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성공적인 노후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